저는 저의 일상에서 겪은 삶의 이야기를 가끔씩 여러분들과 함께 설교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곤 하는데요. 그 이유는 여러분이 제 삶의 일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이고 여러분과 저의 삶을 나누는 것에 대해서 가치를 많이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목회자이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의 말씀만 잘 전하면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과 함께 또 청년의 날을 호흡하고 또 함께 웃고 또 함께 울어야 하는 사람으로서 제 삶이 매우 비밀스럽다면 여러분이 저를 신뢰할 수도 없을 것이고, 제가 왜 여러분 앞에서 웃는지, 왜 여러분 앞에서 우는지, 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지 여러분과 공유되지 않는다면 보이지 않는 담이 생길 것이고, 또 그거는 곧 저와 여러분과 마주하고 있지만 영적으로는 거리두기를 하는 상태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공유하지는 못할지라도 저의 현재의 삶에 여러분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삶을 공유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공동체는 딱 두 글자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동체는 공유가 핵심입니다. 공유함입니다. 예전에 한때 자신의 뇌구조를 그려서 거기 차지하는 게 뭔지를 알아보는 게 나름 유행이었거든요. 저도 현재 제 뇌구조가 어떨까 생각하면서 한번 그려봤는데요. 지금 저의 뇌구조는 이렇습니다. 보이시나요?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청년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게 당연하겠지만 점점 여러분들이 저의 삶에 아주 큰 의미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쩌면 더 책임감을 느끼고 사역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뭐라고 이 자리에 서 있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지만 분명히 느끼는 한 가지 사실은 여러분들을 통해 제가 점점 변하고 있다는 사실이고 점점 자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약 8개월 전에 동안교회 부임을 확정하고 새로운 환경에 대한 기대와 설렘을 가지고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막상 서울로 올라와서 거기에 새롭게 만나게 될 사람들과 또 새롭게 해야 할 사역들, 또 내 의도와는 다르게 펼쳐지게 될 상황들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 감정이 지금은 조금 적응이 되었지만 이제 적응을 넘어선 적용의 시기에 이르렀기 때문에 저는 저와 관계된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과 삶에 적용을 하고 싶은 마음이 아주 큽니다. 여러분의 감정 하나하나, 표정, 말투 하나하나 저에게는 이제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거는 곧 저와 여러분과 가까워지고 있다는 이야기일 겁니다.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을 제 옆에 두고 기도해야 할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사실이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동시에 선한 영향력을 주고받고 그 영향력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여정 속에 여러분을 만나게 될 사람들이 그 선한 영향력 안에서 변화되고 자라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지금도 기도하고 간절히 또 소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말씀을 통해서 이 다윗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의 인생을 놓고 볼 때 참 우여곡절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한순간만 딱 떼어서 다윗에게 간증을 해보라 하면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그의 삶은 참 값졌고 집중력이 있었고 또 이야기가 넘쳤던 그런 사람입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하나님과 참 잘 붙어 있었던 사람입니다. 세계적인 영성가이자 오늘날의 언어로 성경을 풀어낸 메시지 성경이라는 그 책을 쓰신 저자로 잘 알려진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2018년도 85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나신 유진 피터슨 목사님입니다. 이분이 쓴 다윗 현실의 뿌리박은 영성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의 한 부분에서 그는 다윗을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처럼 혹은 우리보다 더 나쁜 잘못을 저지르기도 하는 사람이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그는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사람, 결코 하나님에게서 벗어나지 않는 사람이다. 다윗의 삶은 이상적인 삶이 아니라 사실 그대로의 삶이다. 다윗이야말로 하나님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놓치지 않은 사람이었다. 이 말을 들어보면 다윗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과 별반 다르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죄 앞에서 무기력했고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 앞에서 그리고 정욕과 교만 앞에서 벌도 받아봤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결코 죄에 잠식당하거나 망하는 인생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꼭 붙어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그대로의 삶, 현실에 뿌리박고 살아가면서도 그에게는 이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너무나도 컸고 그의 삶에 하나님을 빼고는 감히 설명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그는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다윗의 영성을 매우 존경합니다. 어떻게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고 우리보다 어쩌면 더 큰 죄를 짓고 어쩌면 우리보다 더 교만하고 더 정욕적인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놓지 않을 수가 있었을까? 그리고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을 왜 기뻐하셨을까? 왜 그와 함께 하셨을까? 묵상을 해보니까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이 한 가지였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한없이 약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신이 죄 가운데 거할지라도 그것을 깨닫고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도 변함없이 여전히 거기 계시다는 사실을 다윗은 자각했던 사람입니다. 죄로 무너진 자신을 바라볼 때 그 죄로 인해서 부끄러움과 수치는 이루 말할 수 없지만 죄로부터 구원하실 여호와 하나님 앞으로 주저없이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기뻐하셨다는 것이죠.
초반부에 저의 뇌구조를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다윗의 뇌구조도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렇지 않았을까요? 그의 인생에 하나님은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곁길로 새더라도 금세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 찰싹 달라붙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니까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잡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고요. 다윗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만, 하나님께 꼭 붙어 있지만 현실은 사울에게 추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현실은 고난입니다. 현실은 괴로움입니다. 죽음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방 땅 갔을 때 블레셋 아기스 왕 앞에서도 서게 됩니다. 그러나 금세 다윗의 정체가 탄로납니다. 신하들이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 민족 수천 명을 죽인 장군이었으면서도 그 개선할 때에 백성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했던 다윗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라고 신하들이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칭송받던 다윗이었다라는 것이 드러나 버리죠. 다윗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미친 체를 합니다. 수염에 침을 질질 흘려가면서 연기를 합니다. 아기스도 이런 미친 사람을 보면서 내가 이런 사람을 군사로 쓰려고 데리고 왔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겨우 블레셋에서 벗어나서 지친 몸을 이끌고 도망간 곳이 바로 오늘 말씀을 함께 읽은 아둘람 굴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회에서 동굴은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먼저는 피난처의 역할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지형에서는 동굴을 심심찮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동굴을 피난처로 삼을 때 대적들이 쉽게 찾지 못한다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동굴에서 잠시나마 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둘째로 동굴은 무덤의 역할을 합니다. 이스라엘은 전통적으로 시신을 땅에 묻지 않고 동굴 안에 시신을 매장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성경 곳곳에서는 죽은 사람의 시신을 굴에 매장하고 돌로 막아놓는 것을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보시면서 발견을 하셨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동굴은 어떤 의미일까요? 삶과 죽음, 그것이 동시에 품고 있는 장소가 바로 이 동굴입니다. 다윗은 이 아둘람 굴을 피난처로 선택했지만 잠시라도 한눈을 팔게 되면 곧 무덤이 될 수 있는 곳을 선택하여 들어간 것입니다. 지친 몸을 이끌고 잠시 동굴 속으로 들어가서 숨을 돌립니다. 지치고 상한 몸과 마음에 쉼을 줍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현재 상황을 돌아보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슬퍼하기도 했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이 베푸실 은혜에 대해 사모하였을 것입니다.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시가 142편입니다. 시편 142편. 시편 142편 1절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원통한 거예요. 그리고 우환이 있어요. 이 모든 것이 나에게 우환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길을 인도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시편 142편 3절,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그리고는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결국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주님의 긍휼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편 142편 7절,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뭘까요? 고난을 안 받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고난이 와도 결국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고난의 순간을 통해서 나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길을 열어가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평생의 주인 되심을 알기 때문에 내가 믿는 겁니다. 연약한 나를 끝까지 돌보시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고난을 통해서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아니면, 이런 고난의 시간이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방법을 발견할 길이 없습니다. 뭘로 발견할 수 있을까요? 고난이 아니면 발견할 길이 없다는 겁니다. 다윗은 시험이 오고 대적이 살기를 띠며 자신을 향해 칼을 들이밀어도, 그러고 도망을 치면서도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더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이게 다윗의 영성입니다. 현실에 뿌리박고 살아가는 다윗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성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바닷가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까지 바닷가에서 살았어요. 나름대로 바다에 대해서 잘 알고 바다가 아주 친숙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바닷가를 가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바닷가에는 바위가 있잖아요. 이 여행을 가시거나 휴가를 가신 분들이라면 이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 바닷물과 인접한 바위를 유심히 살펴보시면 거기에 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종류가 많지만 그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생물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따개비라는 생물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하시는 분 있죠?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맨발로 걸어가면 되게 아픈, 그래서 피도 나고 하필 그때 반창고도 없고 그런 경험들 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따개비는요, 바위에 잘 붙으면 잘 움직이지 않는 고착 생물입니다.
한 곳에 붙어서 고착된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위에 붙어서 추운 겨울과 뜨거운 여름을 고스란히 견디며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따개비는 절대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곳에 있어야만 이 생물이 살기 때문입니다. 살 수 있기 때문에. 따개비가 바다에 붙어 있는 이유는 바닷물이 바위에 잠겼을 때 바닷물 속에 살고 있는 이 유기물들이 자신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고기처럼 헤엄을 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상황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그런 따개비는 생존을 위해서 바다의 바위에 딱 붙어 있기로 결심한 겁니다. 바다는 변함없이 자기에게 영양분을 공급하는 공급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겨울에 차디찬 바람과 뜨거운 여름의 태양이 자신을 매섭게 몰아치지만 결코 바위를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붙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만 양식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일컬어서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또 예수님은 자신을 포도나무요 우리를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지만 현실에서 얻어지는 양식으로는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실에서 얻어지는 양식은 결국 한계가 있고 말라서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고착되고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꼭 붙어서 그분이 주시는 마르지 않는 양식을 먹어야만 살아갈 수가 있는 존재입니다. 다윗은 현실을 뿌리박고 살아가지만 그 현실에서도 여전히 자신의 참된 양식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잘 알기 때문에 제 아무리 현실이 녹록치 않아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결국 당신의 방법으로 놀라운 반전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시편을 통해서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치고 상한 몸과 마음으로 들어간 아둘람굴이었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역시나 그곳이 하나님의 일하심이 시작되는 반전의 장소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신뢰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방법입니다. 아둘람굴에 다윗이 도망갔을 때 소문을 듣고 다윗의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오늘 본문 사무엘상 22장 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환난당한 자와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굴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모르겠지만 400명 가량이 이 다윗이 그곳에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는데 하나같이 모인 사람들이 다 다윗과 처지가 비슷하거나 처지가 더 심한 사람들이 모였다고 이야기합니다. 뭔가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일을 하시려면, 반전을 좀 꾀하시려면 좀 유능한 사람, 돈이 좀 많은 사람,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 모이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다윗에게는 처지가 딱한 사람만 모였을까요? 다윗도 지칠 대로 지쳤는데 어찌 이런 사람들만 자신에게 와서 상황을 더 곤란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아무 능력도 없는 자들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어떻게 이들을 이끌어낼까요? 놀랍게도 하나님의 일하심은 바로 이 애통함의 감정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마태복음 14장 13절 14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마가복음 6장 34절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누가복음 7장 13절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예수님이 사람들을 보시는 불쌍한 감정은 단순히 있는 자가 없는 자를 바라보는 그 감정, 또 건강한 자가 아픈 자를 바라보는 그 감정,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 감정은 무엇이었냐면 마치 창자가 뒤틀려서 고통하는 그런 아픔이었다고 원어로는 해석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남이 아프지만 마치 내가 아픈 것처럼 전 인격을 다해서 아프고 함께 고통하고 슬퍼하시고 공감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된 저와 여러분을 위해 자기 생명을 버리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가장 높으신 분께서 가장 낮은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 낮고 천한 곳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오자마자 자기 목숨을 버리셨나요? 아니었어요. 가만히 보니까 백성들의 눈물, 그들의 슬픔, 고통, 탄식, 굶주림과 질병, 기쁨과 사랑의 충만함까지 다 모든 감정들을 다 공감하셨고 이들의 모든 감정을 다 함께 하시고 최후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감정을 다 아십니다. 다 겪어보셨기 때문에. 그리고 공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에게도 이러한 사람을 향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이걸 어디서 배웠을까요? 하나님께로부터 배운 겁니다. 한없이 자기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과 자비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 고난의 시간들을 통해서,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변함없이 나에게 함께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체득한 거예요.
처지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그 공감대, 그것으로부터 얻어지는 결속력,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에서 나오는 어떤 힘, 다윗이 끝까지 붙잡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거룩하고 선한 마음을 배울 수 있었고 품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온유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을 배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배우라고 말합니다. 아둘람굴에서 이런 반전이 일어나게 된 이유가 뭘까요? 서로 불쌍히 여기고 아픔을 나누는 공동체의 실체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가 이곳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는 뭐예요? 서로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서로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공감해 주는 것입니다. 해결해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할 수 있는데 해결해 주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려고 하고 노력하려고 하고 공감하려고 하는 게 그런 공동체가 바로 살아있는 공동체, 하나님 나라를 구현할 수 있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약한 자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보잘것없는 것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서 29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약하고 미련한 것들을 택하셔서 당신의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그렇다고 아무나 택하지 않으세요. 약하다고 해서 다 택하실까요? 아니요. 그럼 어떤 사람을 쓰실까요? 자신의 약함을 아는 사람을 쓰세요. 겸손한 사람을 쓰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기로 힘쓰는 사람, 그리고 배운 것을 살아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쓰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택하셔서 당신의 나라를 위해 일을 감당하게 하시거든요. 우리 모두 이러한 복된 주님의 사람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농선봉이 지난주부터 시작됐습니다. 축소된 1박 2일의 일정 속에서 진행하는 농선봉에 이 저와 여러분의 실망과 탄식의 소리가 많았습니다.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많이 힘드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이 1박 2일의 일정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2주 전부터 떠났습니다. 인간의 나약하고 무지한 결정을 통해서도 선하고 아름답게 일을 해나가시고 아름다운 결말을 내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하고 또 믿으며 나아갑니다.
여러분도 실망하기보다는 이 시간을 통해서 선하고 아름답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부족하고 연약함을 택하셔서 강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미련한 자를 택하셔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을 빼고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와 여러분을 택하여 어떤 일을 행하실지 기대하는 그런 농선봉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주일에요, 청년 일부에서 처음으로 농선봉의 시작을 알리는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원래 2박 3일의 일정이었습니다. 청년 일부도 가장 먼저 시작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아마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었던 터라서 급히 당일 사역으로 전환을 하는 바람에 휴가를 짠 청년들이 급하게 취소를 하고 여러 혼란이 있었습니다. 당일 일정에 다 맞추게 되었어요. 많이 아쉬워하는 것을 봤습니다. 주일 4부 예배를 마치고 남양주 동안교회로 떠나는 일부와 함께 저와 연합회도 함께 동행했습니다. 도착해서 대예배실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마을 주민들에게 드릴 물품을 전달하고 마치는 그런 사역이었습니다. 하루 참 많이 축소됐죠. 청년 일부는 2박 3일 동안 많은 일 계획했습니다. 제초 작업, 산삼밭, 마을잔치, 여름 성경학교 등등 아무것도 못하게 됐어요. 다른 부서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청년 일부가 하나님의 그 사역에 대해서 매우 신뢰하고 기대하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역이 축소됨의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남아있는 다른 부서들의 사역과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청년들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는 그 모습에 큰 감동과 은혜를 누렸습니다. 모두 함께 그 시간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 농선봉이 우리의 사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이구나. 이걸 위해서 기도해야겠구나. 우리 부서가 잘 마치고 돌아오는 것을 넘어서서 다 함께 중보하고 다 함께 격려하고 주의 이름으로 함께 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이구나. 그 좋은 시작이 저번 주 7부 그리고 8부 그리고 오늘 떠난 6부의 사역까지 잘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농선봉을 마친 부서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다음 일정을 준비하는 우리 부서들을 위해서 응원하고 격려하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우리 부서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뒤에서 우리 다른 청년들, 모든 청년들이 우리 농선봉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승리의 노래를 우리 다 함께 부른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또 연약한 자들을 택하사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없는 자들을 택하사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번 농촌 선교 봉사를 통해서 여전히 당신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소망을 잃어버린 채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 이들이 아둘람굴에 모여서 다윗이 중심이 되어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서로 불쌍히 여기고 마음을 모을 때 하나님께서 그 죽음의 공간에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아둘람굴과 같은 어둠과 상처, 이제 끝났다, 그런 실망감, 그런 것들을 뒤로하고 여전히 우리를 위해 반전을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서로 마음을 모아 하나님이 베푸실 은혜의 시간을 우리가 사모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된 양식이 되심을 믿으십니까? 오직 하나님께 우리가 딱 붙어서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와도 우리 주님이 나의 유일한 양식이 되시고 유일한 나의 피난처와 산성이 되시며 나의 영원한 구원이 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와도 우리가 주님을 향한 마음을 놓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뜻만을 따르며 십자가를 우리를 위해서 먼저 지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배우고 그분의 온유와 겸손함을 배워서 삶으로 살아가기를 힘쓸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청년들의 부서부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하루하루의 삶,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걸음걸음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약하고 미련한 자들을 세워 강하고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여전히 하나님의 시간을 흘러가며 우리의 모든 계획을 선하고 아름답게 인도하실 한 분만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사역의 현장으로 나아갑니다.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께 나아가 반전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동안의 청년들과 모든 부서, 농선봉의 사역, 그리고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